네, 한 주 잘 보냈어요? 전도사님은 이번 주 교회 공사를 좀 했습니다. 아니, 전도사님 뭔 교회 공사를 하나요? 교회가 비가 오면 건물이 오래되면 갈라지고, 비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갈라졌으니까 물이 새겠죠. 그래서 그거 공사하느라 좀 바빴어요. 정신이 없었어요. 여러분들 사자가 포효하는 모습을 본 적 있어요? <clears throat> 놀랍게도 전날 지금 생각이 났는데 영상을 준비를 했었거든요. 근데 PPT에 못 넣었어요. 그래서 영상은 보지 못하지만 사자 어떻게 우니? 전사님 봤던 유튜브 영상 중에 이렇게 우는 사자가 있더라고요. 되게 웃겼는데 별로 안 웃긴가 보네요. 아무튼 사자가 어흥하고 우나요? 어흥은 뭐지? 호랑이지. 사자 아니에요. 호랑이, 호랑이. 어흥은 호랑이. 어흥은 호랑이고 사자는 으르렁 으르렁. 노래 부른 거 아니에요? 으르렁 으르렁. 아, 이거 아니에요. 아무튼 진짜 으르렁 거리더라고요. 사자가 포효하는 게. 여러분들은 사자가 왜 운다고 생각해요? 사자가 왜 울까요? 우는 거 말고. 으아! 이렇게 왜 울까요? 사자가? 사자가 우는 이유는 상대방에게 겁을 줘서 당황하게 만들고, 상대방이 당황해서 무리해서 이탈될 거 아니에요. 막 깜짝 놀라가지고 막 비틀거리거나 하면은 무리가 가는데 이탈될 거 아니에요. 그 이탈된 무리를 잡아먹기 위해서 사자가 운다고 해요. 상상이 돼요? 무리가 이렇게 가는데 사자가 울면 그 중에 한 마리가 깜짝 놀라서 그 무리에서 이탈한단 말이에요. 깜짝 놀라가지고. 그래서 그 이탈한 그 한 마리를 사자가 잡아먹으려고 사자가 운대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의 대적 마귀가 사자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베드로는 마귀가 사자와 같다고 이야기를 했을까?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베드로전서를 계속 보고 있어요. 우리 말씀 큐티도 좀 계속 베드로전서를 읽고 있죠. 지난주에 이야기했지만 베드로전서는 베드로라는 사람이 당시 로마 제국에 의해 지배받는 교회들을 향해서 조언해주는 첫 번째 편지가 베드로전서예요. 이제 베드로전서 끝나면 우리가 큐티로 베드로 후서도 읽을 거예요. 자, 베드로전서는 이제 교회에게 전해주는, 베드로가 전해주는 첫 번째 편지가 베드로 전서라고 하는데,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내가 신이야 라고 칭하면서 자기를 경배하라고 막 이야기를 해요. 근데 교회가 유일하게 로마 황제를 하나님 아니라고 그 경배하는 것을 거부한 유일한 존재가 됩니다. 교회가 유일하게 황제를 경배하는 것을 거부를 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거예요. 이로 인해서 교회는 세상 사람들과 로마 제국으로부터 쟤네 이상해. 왜 이상해? 다 로마 황제를 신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경배하는데 왜 쟤들은 안 해? 쟤네 이상한 놈들이야 하면서 쟤네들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이야기를 전사님 지난주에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과 로마 제국으로부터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조롱과 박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 고난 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베드로가 쓴 말들, 편지가 베드로 전서예요. 설교 서두에 전도사님이 사자가 우는 이유를 설명을 했죠. 사자가 우는 이유는 민지가 뭐라고 했지? 사자가 우는 이유?
우리에서 떨어지는.
그쵸. 무리에서 이탈시키려고. 상대방에게 겁을 줘서 당황하게 만들고 무리로부터 이탈되면 그 이탈된 상대방을 잡아먹기 위해서 사자가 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베드로는 이런 사자의 모습이 마귀와 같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사탄, 죄, 뭐 다 같다고 생각하세요. 지난주에 전사님 얘기했지만 죄라는 존재는 생각하고 궁리하는 생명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죄를 우리가 흔히들 영화 같은 데 보면 악마 뭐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거를 죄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냥 비스무리한 거예요. 뭐 조금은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악마, 사탄, 마귀라고 부르는 우두머리가 죄인 거예요. 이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온갖 궁리를 해요. 그 궁리 중에 하나가 우리를 겁을 줘가지고 유혹해서 무리로부터 이탈시키려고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디에서 이탈될까요? 죄가 어흥, 어흥은 호랑이겠지. 으르렁 거렸어요. 겁을 먹었어요. 민지가 겁을 먹었어. 오, 당황했어. 그 무리로부터 이탈됐어요. 그럼 무리는 뭘까요? 무리, 모임. 뭘까요?
뭘 것 같아, 도경? 모르겠어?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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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은 올해 들어 계속 강조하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연결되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라는 무리가, 모임이 연결되는 게 교회예요. 우리 모임이 교회예요. 지금 우리가 교회인 거예요. 청소년부가. 그런데 죄가 하는 궁리들이 교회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이때 당시의 교회의 경우 죄가 계속 교회로부터 멀어지도록 성도들로 하여금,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계속 야, 교회로부터 도망나가, 교회에서 도망가면 너 살 수 있어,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공격해요? 경제활동을 못하게, 뭐 안 팔아주고 안 사주고 돈 못 벌게, 쉽게 말해 알바한다고 하면은 너 교회 다녀? 너 알바 안 뽑아. 뭐 이런 거예요. 경제활동을 못하게 막는 거예요. 돈도 못 벌고 돈도 못 써요. 교회 다닌다고 손가락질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이 짓을 죄가 365일 내내 하는 거예요. 이런 공격 당하면 아마 누구라도 살고 싶어서, 당장 먹을 것이 없으면 살고 싶어가지고 교회를 떠나지 않겠어요? 죄가 그런 궁리를 가지고 계속 공격을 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실제로 그런 공격을 받고 떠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 상황에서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살고 싶어서 교회 뛰쳐나가는 거, 겉으로 보았을 때는 사는 것 같지만 전혀 아니다. 사자가 사냥하는 것처럼, 사자가 사냥을 하듯이 죄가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을 사냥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자가 으르렁 거렸을 때 겁을 먹어서 무리로부터 이탈되면 사자에게 바로 잡혀먹히듯이 죄가, 마귀가, 사탄이 계속 공격했었을 때 겁을 먹어서 교회, 무리에서 이탈되면 바로 죄한테 잡아먹힌다는 얘기를 지금 베드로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가 지금 교회를 사냥하고 있는데 너네 사냥감이냐? 그렇게 살래? 그게 진짜 사는 거라 생각해? 라고 말하는 거죠. 여기에서 지면 안 돼 라고 베드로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그를 대적해야 돼요. 그가 누구예요?
그가 누구예요? 보경아? 예수님을 대적하면 안 되지. 대적하다의 뜻 몰라? 싸우다. 누구랑 싸워야 돼, 그럼? 누구랑 싸워야 돼? 누구랑 싸워야 돼, 민지야? 마귀, 죄, 사탄, 악마, 뭐 모든 거를 포괄하는, 그러니까 죄라고 얘기를 해도 돼요. 죄와 싸워야 해요. 싸워야 해요. 교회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그 어떤 유혹과 공격에서 정신 차리고, 근신하라가 정신 차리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는 말이에요. 정신 차리고 마귀의 유혹이 뭔지를 알고 그 공격을 막아야 된다. 사자가 지금 으르렁거리는 거, 아, 쟤 잡아먹으려고 괜히 겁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마귀가 지금 공격한 게 뭔지를 알면 대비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베드로가 알아야 한다라고 그것을 알아야 하고 죄와 맞서 싸워야 한다라고 베드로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주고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마귀와 대적하라고 하는데 죄와 싸우라고 하는데 어떻게 싸워야 돼요? 알아요? 교회에서 가르쳐 준 적 있어요? 전도사님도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은 크게 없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를 말하고 싶어요. 그걸 말해보고 싶어요. 첫째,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이 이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예수님이 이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예수님이 이미 죄를 이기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죄의 지배로 인간은 무조건 죽게 되어 있는데 그 죽음을 유일하게 이기신 분이 있죠. 누구시죠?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은 죽음을 이기셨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죄를 이기신 유일한 사건이라는 거예요. 죄를 이긴 유일한 사건. 그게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우리는 매주일 예배를 통해 그걸 기억해야 돼요. 왜요? 주일날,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 일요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이날이 주님의 날이라고 고백한다고 전사님이 계속 강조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은 토요일날 부활하시지 않았어요. 금요일날 부활하시지 않았어요. 언제 부활했어요? 일요일에 부활하신 거예요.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예수님의 부활을 다시금 기억하면서, 아, 예수님이 죄와 싸워서 이기셨지, 이거를 우리가 기억하게끔, 기념하게끔, 되새기게끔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 예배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수님이 죄와 싸워 이기셨으니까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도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이란 표현 대신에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이라고 얘기해 볼게요. 예수님이 죄와 싸워 이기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있으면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그럼 어떻게 이길까요? 둘째, 같이 따라해봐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기. 예수님께 맡기면 돼요. 우리가 뭘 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뭘 하면 될 것도 안 돼요. 그런 경험들이 좀 있었어요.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어떻게 맡길까요? 이번 여름 수련의 주제이기도 한데 기도예요. 기도. 이걸로 맡기는 거예요. 주님이 자꾸 이런 공격, 주님 자꾸 죄가 이런 공격을 해요 라고 기도해요. 예수님 들으시죠? 그럼 이겨주실까요? 내버려 두실까요? 이겨주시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주님, 자꾸 이런 공격이 있어요. 사람들이 자꾸 비난해요. 사람들이 욕해요. 마음이 어려워요. 자꾸 흔들려요. 교회 다니는 거 쪽팔려요. 기도. 주님께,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때 기도하면 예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겠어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 이것이 마귀와 싸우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첫 번째 방법이니까 두 번째도 있겠죠? 따라해볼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과 연합하기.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과 연합하기.
이건 마귀와 싸우는 두 번째 방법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귀는 우리가 교회로부터 이탈하도록 박해하고 공격해요. 으르렁거려요. 뭐 다양한 방식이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아, 시험 기간인데, 아, 내일 시험인데, 뭐 이런 것들. 1시간 공부, 예배 시간 1시간도 안 드리는데 우리가 청소년부가 1시간 드린다고 성적이 까여요? 하나님이 성적을 까이게 만드실까요? 뭐 이런 거죠. 뭐 그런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마귀는 계속 우리를 교회로부터 이탈시키도록 으르렁거려요. 왜 그래요? 약한 동물들은 무리지어서 있으면 사자가 쉽게 덤빌 수 있을까요? 다시, 약한 동물들이 모여 있어요. 사자랑 1대1로 맞짱 뜨면 지는 애들이 모여 있어. 그 사자가 모여 있는 그 약한 동물들의 무리를 보고 바로 덤빌 수 있어요?
잘 모르겠죠. 자, 물소 한 마리를 두고 사자가 덤벼요. 물소 한 마리만 봤을 때는 위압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다음 사진. 물소가 여러 마리가 있어요. 사자가 덤빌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덤빌 것 같죠? 같이 모여 있으면 무서워할 것 같아요. 마귀는 교회가 뭉치는 걸, 모이는 걸 되게 무서워한다라는 이야기가 뭐 이런 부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물소가 무리지어서 연합하여 있으면 위압감이 장난이 아니죠. 사자떼가 아무리 포효하고 달려들어도 저 물소 떼들이 무리가 뭉쳐서 들이받으면, 사자한테 들이받으면 사자가 오히려 죽지 않을까요? 쫄아서 도망가지 않을까요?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마귀가 사자같이 울어서 우리가 겁을 먹어요. 근데 여기서 기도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누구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민지야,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누구야? 그쵸? 우리 교회죠. 교회 사람들과 함께 연합하면, 교회 안에서 우리 친구들과 같이 모이면, 예배 드리면 마귀들은 오히려 벌벌벌벌 떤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과 유니온, 연합하면 마귀는 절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할 거예요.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 목숨이 달렸다는 거랑 직결되어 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외적으로 교회에서 벗어나는 게, 교회에서 이탈하는 게 내 목숨 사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큰 착각이라고, 오해라고 베드로는 말하는 거죠. 마귀에게 죽지 않기 위해서, 당하지 않기 위해서, 사냥당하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마귀의 멱살을 틀어쥐고 싸워서 이기려면 예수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고 교회 안에서 친구들, 선생님들, 전도사님 같이 끈끈하게 연합하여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면 마귀들의 공격을 우리는 막아내고 오히려 마귀를 쫓아낼 수 있는, 죽일 수 있는 그런 용감한 예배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예수님이 이기셨다는 사실을 가장 우선 기억해야 돼요. 사탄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조종하고 지배하려고 안간힘을 써도 예수님만큼은 이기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더더욱 예수님의 말씀으로 싸워서 예수님께 맡겨드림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기셨기에 예수님이 다시 한번 이겨주신다는 믿음으로 교회 안에서 더욱더 연합하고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교회에서 이탈하지 않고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귀의 목적 자체가 교회로부터 우리를 이탈시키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그 유혹과 공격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